자, 98쪽에 13강의 2차 함수의 그래프예요. 그쵸? 자, 2차 함수. 자, 1차 함수는 뭐예요? 최고차가 1차인 게 1차 함수죠.
네.
자, 2차 함수라는 거는 최고차가 2차인 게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의 가장 기본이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이놈들은 없어도 되지만 2차항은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2차항의 앞에 있는 계수가 0이 안 돼야 돼요. 최고차가 2차인 바로 얘를 2차 함수라고 하고요. 여기 함수기 때문에 뭐가 있어야 돼요? y가 있어야 돼요. 만약 y가 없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이 있다. 얘는 바로 뭐가 될까요? 2차 방정식. 됐죠? 근데 함수는 뭔데? x값 하나에 y값이 오직 하나만 정해지는 관계를 우리는 뭐라 그래? 함수라고 합니다. 들어갈게요. 자, 밑에 들어가시면 교과서 엿보기 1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과 같이 밑변의 길이가 2x고 높이가 x 플러스 1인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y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해라. 자, 그러면 넓이가 y잖아요. 자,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니까 이렇게 되지 않아요? 얘랑 약분됐죠? 그래서 y는 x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나타내겠죠. 그죠? 물론 얘를 전개하셔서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나타내도 돼요. 이게 바로 넓이를 나타내는 관계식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는 함수니 함수 아니니라고 물어봤으니까 x값 하나에 y값 오직 하나만 나오겠죠? 답은 함수이다예요. 자, 그 다음에 개념 1번 문제 보도록 할게. 자, 예원이가 개념 예제 1번 문제 한번 읽어보자.
네, 전화 와요.
응? 괜찮아요.
다음 중 y가 x에 대한 이차함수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자, 2차 함수를 찾아란 곳은 y 있어야 되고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형태가 되는 거 찾아라 이 말이기 때문에 1번은 아니에요. 1번은 1차 함수예요. 2번은 돼요, 안 돼요? 2번 돼요. 그쵸? y는 x-2의 제곱이기 때문에 2차 함수 돼요. 3번 어때요? 3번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쵸? 4번은 어떨까? 4번 역시 돼요. 자, 5번은 어때요? 분모로 내려가면 안 돼요. 자, 6번은요? 자, 6번은 전개하면 x제곱항이 없어지죠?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2번, 3번, 4번 되겠네요. 그쵸? 2번 들어갈게요. 자, 함수값에다가 밑줄을 쳐줘요. 선생님이 1차 함수 할 때 얘기했던 거네. 함수값은 뭐다? 무슨 값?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자, 함수값은 뭐다?
뭐야, 선생님이 1차 함수 할 때 얘기했는데 아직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함수값은 뭐다? 뭐야? 무슨 값이에요? 함수값은 뭐예요?
Y?
Y값이잖아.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함수값은 어려운 게 아니라 얘들아 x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y값을 함수값이라고 해 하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fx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y란 뜻이에요. X제곱 마이너 3x 플러스 1일 때요. 1번 f-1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x에다가 마이너 1 대입하면 y값이 얼마니? 이 말이죠. 그러면은 마이너 1의 제곱 마이너 3 곱하기 마이너 1 플러스 1 되지 않을까? 제곱하면 1이죠. 마이너 마이너 3 플러스 1이네요. 그럼 플러스 플러스 정답은 얼마예요? 함수값 5. 맞죠? 자, 2번 들어갑니다. F0은 함수값이죠. 0, 0 없어지니까 뭐가 될까요? 1 되겠네. 그쵸? 3번 들어갈게. F2예요. x에다 2 대입하면 2의 제곱이니까 4잖아. 마이너 3 곱하기 2니까 6 되죠. 플러스 1이죠? 자, 5 빼기 6이니까 정답은 얼마예요? 마이너 1. 4번 들어갈게요. 자, F5예요. 자, 5, 5, 5, 25. 5, 3은 15 플러스 1이죠. 10 더하기 1이니까 얼마 될까요? 11. 얘가 바로 함수값이에요. 어떤 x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y값이 함수값이다. 자, 함수하면 1차 함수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그래프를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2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래프를 알아야 되니까 선생님이랑 그래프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지웁니다. 자, y equal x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y equal x제곱. 자, 그래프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뭐가 그래프니? 선생님 얘기했었는데 그래프가 뭐야? 그러면 뭐라고 말하라고요?
뭐라고 말해요?
어떤 관계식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어디에 나타낸 거?
좌표평.
좌표 평면에 나타낸 게 그래프예요. 근데 어떤 관계식을 만족하는 순서쌍은 사실은 엄청 많아요. 근데 그걸 내가 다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1차 함수 같은 경우는 점 몇 개만 알면 된다고 그랬지? 두 개만 찍어서 자로 쭉 연결하면 내가 구하지 않은 많은 점들이 그 직선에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쵸? 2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식을 얘를 만족하는 순서쌍을 좌표 평면에 그리는 거예요. 자, 가로 X축 할게요. 세로 Y축 할게요. 자, 점을 한번 보자고요. X가 0일 때 Y가 0 되는 거 맞죠?
X가 1일 때 y가 1 되지 않을까요? X가 마이너 1일 때 y도 또 1 될 거예요. 물론 수많은 점들이 있지만 얘를 가지고 선생님 그래프 한번 찍어볼게요. 0,0이죠. 1일 때 1이잖아요. 그리고 마이너 1일 때 또 1이지 않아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아니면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포물선 같다 그래서 우리는 포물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 이 그래프는 얘 원점을 지났죠? 이 원점을 포물선 끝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꼭지점이 뭐가 될까? 0,0이네? 그리고 얘는 아래로 볼록하다 그래요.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는 위로 볼록하다 그래요. 자, 얘 어떻게 한다고요? 아래로 볼록하다. 그리고 이 y축을 접으면 이 그래프 두 개가 포개져요. 그래서 y축이 대칭축이에요. 근데 이 y축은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x equal 0이에요. 됐습니까? y축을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고요? x equal 0이에요. 그래서 가끔 이 2차 함수의 축의 방정식은 x equal 0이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y축이 이 그래프의 뭐야? 축의 축이다. y축에 의해서 그래프가 대칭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알겠죠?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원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곡선이다. 오케이, 이해됐잖아요. 자, 제 몇 사분면 지났어요? 제 1사분면과 2사분을 지났다. 요것도 이해됐죠? 자, y축의 대칭이다. 자, 거기다 밑줄 치시고요. y축이 x equal 0이다. 이게 바로 대칭의 방정식이에요. 알겠죠? 대칭축이 x equal 0이에요. x equal 0이 바로 y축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X가 0보다 크면 이 범위잖아. X가 증가하는데 y도 어때요? 증가하죠. 근데 x가 0보다 작으면 x가 증가하면 y는 어때요? 감소한다니까요. 그래서 이 2차 함수에서는 이 축이 되게 중요해요. 축을 중심으로 큰 거냐 작은 거에 따라서 x의 증가량에 따라 y의 증가량이 달라져요. 자, 이 그래프는 x가 0보다 크면 x가 증가할 때 증가하고요. 0보다 작으면 x가 증가할 때 오히려 y값은 어때요? 감소한다. 그래서 2차 함수에서는 그 축에 따라서 증가량에 따라 y의 증가량이 달라지더라. 기억합시다. 자, 여기까지 이해했고, 자, 원점을 제외한 모든 부분은 x축보다 위쪽에 있더라. 그리고 y equal 마이너 x제곱의 그래프는요. 자, 원점 지나잖아요. 1일 때 마이너 1이고 마이너 1일 때 마이너 1이기 때문에 얘를 그리면 얘가 요렇게 되고요. 요렇게 돼가지고 그래프가 요렇게 되더라고요.
자, 얘는 봤더니 얘랑 얘랑 폭은 똑같은데 x축에 의해서 x축을 딱 접어주면 얘네들이 어떻게 될까? 포개지지 않을까? 그래서 y equal x제곱 그래프랑 y equal 마이너 x제곱 그래프는 어디에 대칭한 거다? X축의 대칭이다. 아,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면 x축의 대칭인 그래프구나. 이해됐어요? 됐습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하나만 선생님 짚고 넘어갈게요. 자, 2차 함수가요. Y equal ax 제곱의 그래프가 2차 함수의 가장 기본인데 이 a가 0보다 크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비례상수가 0보다 작잖아요. 위로 볼록이에요. 자, 선생님은 중3 때 아, 양수니까 소쿠리 많이 담을 수 있네. 아이고, 소쿠리 뒤집어졌네. 이렇게 외웠어요. 선생님 설명하실 때. 아, 양수니까 많이 담구나. 음수니까 뒤집어졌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그래프 모양은 아래로 볼록. 얘는 뭐라고 하죠? 위로 볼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밑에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그래프 그리는 건 선생님 안 하고 넘어갈게요. 자, 개념 예제 3번 문제인데요. 3번 문제가 우리 방금 그래프 그렸잖아. 그래프가 X축이고 얘가 Y축이거든요. 자, 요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원점 지나면서. 그쵸? 자, 여기서 3번인데 y equal x제곱에 대한 그래프 설명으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랬는데 총 5개 중에 선생님 보니까 3개가 맞는 것 같아요. 자, 한번 골라보세요. 이 그래프를 보면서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 된 거를 3개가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자, 찾았나요? 자, 뭐하고 뭐하고 뭐예요? 옳은 것은 일단 기역 맞는 것 같은데 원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다. 맞잖아요. 자, 니은은 틀렸죠. X축의 대칭이 아니라 뭐예요? Y축의 대칭이라서 니은은 옳지 않아요. 자, 디귿은 X가 0보다 클 때 여기잖아요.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하니까 디귿도 옳지 않아요. 맞죠? 그죠? 자, 리을은 마이너 4,16을 지나잖아. 마이너 4의 제곱이 16이니까 얘 맞네요. 그죠? 자, 미음은 y equal 마이너 x제곱의 그래프와 마이너 x제곱 그래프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x축의 대칭이다. 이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맞는 거는 기역, 리을, 미음이에요. 그쵸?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y equal ax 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인데 앞에서 선생님 맛배기로 얘기했어요. Y equal ax 제곱에서 a가 0보다 크고 a가 0보다 작으면요. A가 0보다 크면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래프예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고 a가 0보다 작으면 원점을 지나면서 위로 볼록인 그래프예요. 이해됐어요? 그리고 보시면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자, 우리가 1차 함수에서 y equal ax 플러스 b에서 이렇게 1차 함수의 가장 기본이었는데 얘가 1차 함수는 얘는 뭐라 그래요? 기울기라고 하죠. 이 기울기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선생님 어디에 가깝다 그랬어?
Y축.
Y축에 가깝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y equal x 그래프가 가운데라면 우리가 여기가 x죠, 그죠? 자, 절대값이 클수록 이렇게 y축에 가까운 그래프가 된단 말이에요. 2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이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되냐면 x값을 적은 거 넣더라도 y값이 커지기 때문에 폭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좁아져요. 그리고 얘가 작잖아요. 폭이 이렇게 완만하게 넓어져요. 됐죠? 근데 분명히 이 값이 클수록이 아니라 절대값이 클수록이에요. 그럼 음수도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좁아지는 거죠. 이렇게요. 그쵸? 그러면 음수에서 우리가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1번이고요. 얘가 2번이고 얘가 3번이고 얘가 4번이고 5번이라면 자, 언제는 모르겠지만 이 A 값의 크기 순서대로 번호를 써라 그러면 어떻게 할래? 자, 지민이가 얘기해봐. 이 A 값의 큰 순서대로 번호를 쓰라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일단 양수 중에 폭이 좁은 게 제일 크지 않아요? 그럼 뭐가 될까? 1, 2, 3이죠. 4번, 5번 중에 문제네. 자, 어떤 게 더 클 것 같아? 5! 정답! 4. 왜요? 음수는 클수록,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으니까 오히려 얘가 제일 숫자로 보면 제일 작은 거죠. 맞잖아요. 그쵸? 얘보다는 얘가 크니까. 그러니까 음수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얘가 크고 얘가 제일 작다는 뜻이에요. 뭔 말인지 알죠? 헷갈리면 이런 거 나옵니다. 반드시 얘 절대값이, 절대값이에요. 크기가 클수록 폭이 좁은 게 아니라 절대값의 크기가 클수록 폭이 좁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그리고 얘랑 y equal 마이너 ax의 제곱은 어떤 관계냐면 하나가 이렇게 되면 하나가 이렇게 돼서 얘네 둘이는 x축의 대칭인 관계다. 됐습니까? 됐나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보시면 y equal x제곱이 있고요. y equal 2x제곱이 있어요. 표완성을 한번 해보세요. 자, 얘네들 네모 안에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x고 얘는 x제곱이에요. 그럼 여기는 2x제곱이잖아요. 점점점점 점점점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마이너 3이고 마이너 2고 마이너 1이고 0이고 그리고 1이고 2이고 3이 있어요. 물론 점점점점 있고요. 그죠? 자, 확인할게요. 제곱이니까 9, 4, 1, 0, 1, 4, 9 맞죠? 그쵸? 근데 두 배니까 어떻게 돼요? 18, 8, 2, 0, 2 이렇게 된 거 맞죠? 그쵸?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점 3개만 필요해요. 일단 얘 가운데가 y equal x제곱이에요. 그럼 2x제곱은요. 여기에서 자, 원점은 맞아요. 1일 때 2니까 여기 있는 2점 찾으면 요 안에 들어갈걸요? 그쵸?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연결해주면 요 안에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점 많이 필요 없어요. 이 원점과 요거 3개만 그리시면 돼요. 3개만 찍어서 그래프 그려주시면 아, 얘가 절대값이 크니까 진짜 폭이 좁게 안에 들어갔네? 확인할 수 있어요. 이해됐어요? 자, 선생님 확인할게요. 그래프 그렸는지. 점 찍어요. 요거 3개예요. 그죠? 마이너 1일 때 2잖아요. 마이너 1일 때 2니까 여기요. 1일 때 2니까 여기잖아요.
못 뜨니까 끝났는데.
원점. 요거 연결해서 안에다 넣어요. 그렇네요. 1, 2. 잘했어요. 지민이는 네? 그렇네요. 됐어요. 그래요. 이거 세 점 연결해서 잘 좁아진 거 봐. 자, 영민이는
음.
좀 해줘요. 요 세 점을 찍자고요. 마이너 1일 때 y값이 얼마예요? 2잖아요. 여기. 그리고 1일 때 2니까 여기고 원점 지났잖아요. 그럼 집어넣으면 요런 그래프가 폭이 좁은지 알 수 있죠. 맞죠? 성민이는요? 점 찍어요. 틀렸죠? 1일 때 2면 여기 아니에요? 1일 때 2면 여기 들어가죠. 그죠? 이렇게 들어가죠. 맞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2기 때문에 폭이 좁아서 안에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자, 어디 가요, 이제? 여기요. 마이너 1일 때 2잖아요. 1일 때 2잖아요. 원점이죠. 그럼 그래프 그리면 요런 그래프가 돼서 얘가 절대값이 크니까 폭이 좁혔네요. 그죠? 자, 나연이 봅시다. 잘했고요. 자, 우리 하람이도요. 네, 잘했어요. 됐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1보다는 2가 크니까 요 안에 들어갔다. 폭이 좁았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 밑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얘도 그래프를 그리면 y equal 마이너 x제곱보다는 밖으로 좁거나 밖으로 넓어질 거예요. 근데 다 그리려고 하지 말고요. 자, 지금 y equal 마이너 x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쵸? 하나는 y equal 마이너 2x제곱 그래프는 점 3개만 기억하자고요. 마이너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 2고요. 0을 대입하면 0이고요. 1을 대입하면 마이너 2예요. 자, 점 찍어요. 마이너 1일 때 마이너 2이기 때문에 요 안에 들어가서 요렇게요. 얘도 1일 때 마이너가 들어가고 원점이니까 얘보다는 폭이 이렇게 좁게 그려주시면 돼요. 됐어요? 자, 그리시고요. 또 하나는 y는 뭐예요? 마이너 3분의 1 x제곱이잖아. 자, 일단 0,0이고 이럴 때는 3을 약분할 수 있는 수니까 3을 대입하세요. 자, 3을 대입하면 마이너 3분의 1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 3이고요. 또 마이너 3을 대입해도 역시 마이너 3이에요. 점 3개 찍을게요. 자, 일단 0,0이고요. 3일 때 마이너 3이에요. 3일 때 마이너 3이니까 이렇게 찍겠네요. 그쵸? 그리고 마이너 3일 때 또 마이너 3이니까 이렇게 찍어서 얘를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아, 얘가 절대값이 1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오히려 폭이 넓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알겠어요? 자, 2차 함수는 꼭지점 좌표와 점 3개 찍어서 이렇게 포물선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굳이 점 많이 찍을 필요 없습니다. 됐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엿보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 것이다. 그래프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걸 써넣어봐라. 자, 이게 3개다. 자, y equal a 값에 따라 그래프 모양을 그렸거든. 자, 첫 번째요. 뭐가 들어갈까요? 모두 뭐를 지날까요? 모두 뭘 지나요? 네, 원점을 지나고 어디에 대칭인 곡선이다? y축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세요. A가 0보다 클 경우에는 자, 그래프가 선생님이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자, 뭐로 볼록하다고요? 위로 아래로 중에 뭐예요?
아래.
아래로 볼록하고, 그죠? 아래로 볼록하고, 그리고 A가 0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선생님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얘는 어디로 볼록하다? 위로 볼록하다. 됐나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네요. 자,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어떻게 된다? 좁아진다. 선생님 얘기했습니다. 좁아진다. 근데 A 값이 클수록이 아니라 A의 절대값이 클수록이에요. 자, 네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는 y equal 마이너 x제곱의 그래프는 y equal ax 제곱과, 자, y equal 마이너 ax 제곱과 y equal ax 제곱은요. 하나는 이렇고 하나는 이렇잖아요. 어디에 대칭이다? x축의 대칭이다.
자, 됐습니까? 됐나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필수 이제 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문제를 읽을 테니까 니네들이 1번, 2번, 3번을 한번 답을 달아볼게. 다음 보기에 2차 함수에 대해서 물음에 답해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일단 기역은 y는 2x제곱이고 니은은 y는 마이너 5x제곱이고요. 디귿은 y는 3분의 1 x제곱이고요. 자, 리을은 y 꼴 마이너 2x제곱이래요. 자, 1번, 2번, 3번에 각자 답을 한번 달아보세요. 배운 걸 바탕으로 위로 볼록이다. 폭이 가장 넓다. 폭이 가장 넓다는 것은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거겠다. 그죠? 그리고 x축에 서로 대칭이다. 자, 다 썼어요. 자, 위로 볼록인 것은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죠. 그럼 비례상수가 음수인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음수인 거니까 뭐가 돼요? 니은과 리을이 답이겠네요. 각자 채점하세요. 자, 2번은요. 폭이 가장 넓은 거예요. 넓은 거는 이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거잖아요. 자, 제일 작은 게 뭔데? 요거 아니냐, 요거? 디귿이네요. 맞죠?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X축에 서로 대칭인 거는 부호가 반대인 게 딱 있어요. 뭐예요? 기역하고 리을하고요. 자, 뭔 말인지 이해돼요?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Y 꼴 마이너 7x 제곱의 그래프다. 자, 마이너 7x 제곱이면, 자, 선생님 쓰면서 아, 알았다. 위로 볼록에서 폭이 엄청 좁겠다. 맞죠? 개형을 그리면 이런 모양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양에서 꼭지점의 좌표는 뭘까요? 여기잖아요. 꼭지점 좌표는 원점이기 때문에 0,0 맞죠? 얘가 꼭지점의 좌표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축의 방정식은 선생님 뭐예요? Y축이 축이잖아요. 근데 이 Y축을 때 방정식을 물어봤기 때문에 선생님 뭐라 그래서 좀 전에 x equal 0이 Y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이 Y축에서 이 그래프가 대칭을 이루는데 그 Y축의 방정식이 x equal 0이라고요. 알겠죠? x equal 0인 게 Y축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축에 서로 대칭인 그래프는 하면은 얘 부호 달라지면 되잖아. X축의 대칭과 이런 그래프가 되니까 Y는 뭐가 될까요? 7x제곱.
자, 뭔 말인지 이해돼요? 이해돼요? 넘어갑시다. 자, 102쪽에 1, 2, 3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1번 문제 1번 보도록 합시다. 함수 yfx가 x에 관한 2차 함수가 되려면 fx는 어떤 식이 되어야 되냐면 당연히 뭐예요? x에 대한 무슨 식? 2차 방정식이니까 2차식이 되어야 된다. 맞잖아요. 그죠? Fx가 어떤 식이 되어야 되니 하면은 x에 관한 2차식이 되어야 y equal fx가 돼서 2차 방정식이 된다. 자, 그러면 이때 상수 ABC의 조건이 뭐니? BC는 없어도 되지만 2차항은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래서 조건이 뭘까요? A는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다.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가 2차 함수의 기본형이에요. 그쵸? 그런데 얘는 없어도 되지만 2차항이 없으면 2차 방정식이 안 되잖아요. 조건이 a는 0이 아니다가 조건이에요. 됐나요? 자, 2번 들어갈게요. 자, 2차 함수 y equal x제곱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자, 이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돌아가면서 답을 말할게요. 하람이가 첫 번째 1번 꼭지점의 좌표는
0,0.
0,0이다. 맞아요. 자, 2번 우리 나연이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다. 그리고 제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을 지나니? 1사분면과 2사분면을 지난다. 됐어요. 자, 3번 우리 영민이 볼까요? 어느 축의 대칭이나요? Y축의 대칭이다. 맞아요. 그 Y축의 직선의 방정식은 선생님 뭐라 그랬니? X equal 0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번에 네 번째네요. 자, 우리 성빈이 네 번째. X가 어떨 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하고 X가 어떨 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하겠니? 자, 그래프 보세요. X가 증가하는데 감소하고요. 증가하는데 증가하잖아요. 자, X가 어떨 때 증가할 때 감소할까? 이 부분 아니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은 X가 0보다 작은 범위잖아요. 그 첫 번째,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고요. 그리고 얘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범위는 X가 0보다 클 때예요. 됐어요? 자, 우리 영재 다섯 번째. 자, 2차 함수 y equal 마이너 x제곱의 그래프와 어느 축에 서로 대칭이다? 그렇죠. X축의 대칭이다. 자, 오늘 지금 배운 거는 좀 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3번 들어갈게요. 3번은 y equal ax 제곱에 대한 설명으로 맞으면 O, 틀리면 X를 하래요. 자, 니네들이 각자 한번 표시하고 선생님이랑 풀이 과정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각자 읽으면서 풀이 과정 해줘요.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벌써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예원이가 1번. 자, 꼭지점의 좌표는 0,0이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얘는 A가 양수든 음수든 똑같아요. 그죠? 자, 2번은요. 자, 수빈이. 축의 방정식은 y equal 0이다. 맞아요? Y equal 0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X equal 0이다. X equal 0이 y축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3번. 자, 3번. 절대값 a가 작을수록 폭이 좁아진다. 지민이 맞아요?
아니에요.
A가 클수록이죠. 그래서 얘도 X 아니에요. 맞아요. 자, 시온이 4번. Y equal 마이너 AX와 X축에 대해 서로 대칭이다. 맞아요? 예, 맞아요. 정답이에요. 요게 되겠네요. 그죠? 자, 쭉 넘어가셔서 너희들이 풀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디를 넘어가시냐면 대단원을 한꺼번에 하기 위해서 대단원을 미리 나갈게요. 자, 우리가 16강 할 때 대단원이 나가는데, 아, 16강이 아니라 어디 보냐면요. 자, 122쪽을 펴주세요.
아니요.
자, 122쪽에요. 1번부터 시작하셔서요. 몇 번까지가 오늘 배운 내용이냐면요. 6번까지예요. 그죠? 그럼 페이지 122쪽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시다.